운이 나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더 많이 보시겠죠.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운이 좋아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세요. 미쳐봐야 본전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하고는 좀 거리가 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굉장히 분석적이고 논리적이고 근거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웬 생뚱맞게 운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제가 느낄 때 진짜 운칠기삼이 맞습니다. 네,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운의 영역이 반드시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제가 그 근거를 들자면 굉장히 많이 들 수가 있겠지만, 실제로 제가 취재를 하면서 만났었던 분들 중에 오히려 더 어떻게 보면 큰 돈을 굴리고 더 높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분들이 더 운의 영역에 의존을 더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빌딩을 산다든지 그런 거를 할 때 주소를 넣어본다든지, 넣어서 여기가 잘 될 곳이냐 <laughs> 이런 거를 좀 본다든지, 안 그러면 정말 그 아이비 쪽에 있는 분들, 정말 대형 M&A를 하는 분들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고려를 하셨다라는 거죠. 개인적인 경험들이 있는데 아주 정말 옛날 얘기를 좀 하자고 하면, 원래 어렸을 때부터 기자가 꿈이었었어요. 저 고등학생 때부터 저는 글 쓰는 걸 좋아했고 책 읽는 걸 좋아해서 학과도 언론정보학과를 갔을 정도니까 전 대학 시절을 대부분을 이제 기자 공부하는데 좀 썼던 것 같아요. 바라던 곳에 카메라 테스트까지 받고 했었는데 떨어졌었어요. 그때 이후로 1년 정도를 공부를 막 했었던 거죠. 근데 요즘에 후배들 얘기를 들어보면 2, 3년씩 공부하고 요즘은 취준생분들 더 오래 공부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공부를 했을 때 1년이면은 저는 와, 이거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 계속 해야 되나? 나도 이제 일반 어떤 직장 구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니까 떨어지는 것도 서류에서 떨어져 버리거나 이러면 제가 아예 꿈을 안 가질 텐데 면접에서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때 제가 되게 쫙 말랐어가지고 일을 좀 잘 못하게 <laughs> 이미지를 좀 풍겼었나 봐요. 그만둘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는 제가 이제 아예 사주 공부를 제가 해버려서 제 사주는 제가 보는 상황이지만, 그때는 사실 제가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좀 답답한 마음에 정말 제가 갔던 모든 그 사주집에서, 점집에서 아니다, 올해는 별로 운이 안 좋으니까 내년까지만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진짜로 다음 해로 넘어가는 그때의 기자가 됐습니다. 진짜 제가 그때 내가 지금 현재 운이 안 좋은 상황이다. 너가 그럴 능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너의 운이 지금 안 좋다.
라는 그 얘기를 들었던 게 제 인생의 결정적인 한마디였던 것 같아요. 만약에 거기에 계셨던 분들이 아니야, 너는 능력이 없어, 빨리빨리 딴 취업을 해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면 그때 그 심정에서는 진짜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떨어지니까 제가 그때 실력이 있는지 제가 글을 잘 쓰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언론사 시험을 보게끔 했던 그 한마디가 너는 지금 운이 없어 라는 그 말인 거죠. 근데 이제 제가 기자 생활을 하면 할수록 또 한 번씩 느낄 때가 되게 많은 거예요. 아, 나는 그대로인데 같은 결과가 안 나오고 극단적인 결과가 나오지? 운이라는 게 되게 크게 존재하는가 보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운이 나쁘기만 한 사람도 없고 운이 좋기만 한 사람도 절대 없어요. 기복이 있는 거죠. 나쁘다고 너무 좌절할 것도 아니고 운이 좋다라고 해서 너무 까불어댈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 원리에 대해서 제가 깨닫고 난 이후에 운이 좋아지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의 에너지 기운 자체가 되게 봄의 기운, 여름의 기운들로 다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부족한 에너지 기운이 부족한 게 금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기 때문에 평소에 보충을 해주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는 거죠. 운동을 할 때도 수영을 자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물에 들어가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수영을 할 때 저는 진짜 즐겁고 행복해요. 요즘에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수영을 하는데 찐 행복을 느낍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부족한 물의 에너지 기운을 수영을 통해서 보충을 해주려고 하고요. 그리고 또 그 어떤 수의 에너지 기운이라는 거는 명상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일을 시작하기 전이나 과정 내에서도 텐션이 up됐다, 정신이 없다라고 생각이 딱 들 때는 심호흡을 하면서 명상을 좀 하는 편이에요. 네, 두 번째는 지금 내 상황이 운이 좋은 땐가 운이 나쁜 땐가를 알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이거를 알기가 되게 힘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연초가 되면 늘 뭐 그런 걸 좀 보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올해 운이 좋은지 나쁜지, 이번 달에 운이 좋은지 나쁜지 이런 부분들도 미리 파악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일정 부분 또 맞는 부분들이 있고 지나고 나서야 깨닫는 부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때 운이 좋았었구나. 아, 내가 그때 운이 나빴었구나. 제가 되게 잘 됐던 일들을 좀 되돌아봤을 때 보면 그때 운이 되게 좋았었던 거예요. 그 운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걸 할 수 있었구나 라는 걸 되게 많이 느끼는 거죠. 일기예보 예측을 하듯이 미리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대비를 할 수 있잖아요. 스스로 사주 공부를 하거나 보러 다니지 않아도 셀프 체크가 분명히 가능하다고 봐요.
일단 운이 나쁜 때 나타나는 특징들을 보면 평소에는 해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될 일인데 문제가 되는 거예요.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사실은 진짜 운이 안 좋은 거예요. 내가 뭔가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결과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난 안 될 놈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뭔가를 되게 열심히 하는데 결과가 안 나온다라고 하면 운이 안 따라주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반대로 운이 좋다라고 생각되는 때는 어떠냐면 나는 똑같은데 주변의 반응이 다른 거죠. 그리고 운이 좋을 때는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와, 내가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네? 라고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다라고 하면 되게 운이 좋은 때예요. 운이 좋아지는 제 세 번째 습관은 상황에 맞는 행동들을 한다라는 거죠. 만약에 제가 지금 현재 운이 안 좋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나대지 말고 <laughs> 내실을 다질 필요가 있는 거죠. 최대한 외부 활동을 자제하고 내 실력을 기르는데 더 집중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외부로 나가서 어떤 활동을 해봤자 좋은 피드백으로 잘 돌아오기가 힘들거든요. 팽팽 놀아야 되느냐? 그거는 또 아니라는 거죠. 운이 좋지 않을 때 해야 될 것은요, 실력을 기르는 겁니다. 내 실력은 운과 무관하거든요. 누군가가 나의 능력을 인정해주지 않고 누군가가 나를 괴롭힌다고 하더라도 의연하게 대처를 하면서 뚜벅뚜벅 내 갈 길을 가는 거죠. 내 실력을 기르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짜증날 수는 있어요. 아, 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빨리 결과가 안 나오네. 그럴 수도 있지만 이때 포기를 하면 안 됩니다. 이때 포기를 하면 운이 좋을 때 떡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쉽지 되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다 지나고 나야지 어떤 식으로 어떻게 돌아올지를 알 수 있지, 그 운이 안 좋다라고 느끼는 그 상황에서는 전혀 그거를 알 수가 없거든요. 제 예로 들면 제가 2018년도 사실 제가 진짜 운이 안 좋다라고 느꼈었어요. 원래 잘하고 있던 거에서 쫓겨났고 별로 좋아하지 않던 일을 또 하게 된 거예요. 또 바로 제 위에 저를 좀 안 좋게 보는 그런 선배가 있어서 매일 구박을 받고 너무 정말 재미없는 하루하루를 지냈던 거죠. 그때 제가 기자 그만둘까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때예요. 근데 그때가 언제였냐? 제가 증권거래소 출입할 때였거든요. 제 일과가 어땠었냐면 아침 7시에 출근을 해서 증권사 리포트 읽고 장 시작하면 특징주 이런 거 기사 쓰고 코스피 코스닥 마감 쓰고 그다음에 또 리포트 읽고, 결국에는 정말 어썸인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의 어떤 토대가 된 배움이 있었던 해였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저는 너무 괴롭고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캐릭터는 저는 MBTI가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이에요. <laughs> 가만히 앉아서 사람들도 안 만나고 맨날 증권사 리포트 읽고 분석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하니까 적성에 너무 안 맞아가지고 그때 당시에 운이 되게 안 좋다. 올해는 진짜 꽝이다. 빨리 탈출하고 싶다. 빨리 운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느꼈는데 지금 되돌아서 보면 그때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어썸인이 있는 거예요. 그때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부동산이 아닌 금융 투자를 할 수 있게 됐던 거죠. 그때 정말 힘들게 정말 곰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마늘을 먹는 것처럼, 그러니까 적성에도 맞지 않고 원래 좋아하지도 않던 것들을 저 꾸역꾸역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고 거기에서 또 즐거움을 찾게 되고, 지금은 아직 그런 생활이 이제 루틴이 돼버릴 수 있었던 거죠. 그때 제가 다 놓아버리고 열심히 안 하고 그냥 나랑 안 맞아 라고 그냥 포기해버렸다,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지금의 어썸인도 없고 지금의 저도 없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거죠. 해도 성과가 안 나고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은 것 같고 되게 힘들고 그렇게 하더라도 그 순간을 되게 열심히 내 실력을 쌓는 데 집중을 해놓으면 언젠가는 운이 좋은 때 내 걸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작년에 제가 운이 좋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제 회사도 나올 수 있었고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구독자도 많이 늘릴 수가 있었거든요. 반대로 운이 좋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운이 좋을 때는 그걸 알아야 됩니다. 내가 잘나서 실력이 엄청나게 좋아서 지금 잘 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운이 좋아서 지금 잘 나가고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해야 되는 거죠. 같은 실력과 같은 레벨에 있는 사람들 중에 누구는 떡상을 하고 누구는 되게 잘 되는데 누구는 그냥 평타를 치고 있어요. 그건 분명히 운이거든요. 내가 만약에 그런 사람이에요. 대세가 됐고 잘 나가고 있고 운이 되게 좋아요. 그때는 진짜 느껴야 되는 거죠. 아, 내가 잘난 게 아니고 내가 운이 되게 지금 현재 좋은 상황이다. 그거를 아는 순간 잘난 척을 할 수가 없죠. 같은 비슷한 실력인 사람들이 없지 않아요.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보다 내가 잘 나가는 건 단지 지금 운이 더 좋기 때문인 거죠. 내가 만약에 지금 되게 잘 나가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그러면 진짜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고 겸손한 마음도 가져야 되는 거고 또 한편을 또 생각을 해야죠. 언젠가는 내리막이 있을 거다. 언젠가는 내가 내려갈 날이 있을 거다. 그리고 언젠가는 또 운이 안 좋아질 때가 올 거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느끼는 게 아마 있으실 거예요. 아, 나 지금 운 좋은 때다. 아, 나 지금 되게 운 나쁜 때다. 아마 근데 뭐 운이 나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더 많이 보시겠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요. 지금 현재 진짜 본인의 상황이 운이 나쁜 건지 그거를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운이 좋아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세요. 미쳐봐야 본전이잖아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처음에 딱 제가 기자 포기하려고 갔더니 아니야, 포기하지 마. 한 번만 더 해봐. 네. 여러분들도 뭔가를 하는데 잘 안 되고 있어요. 난 진짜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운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운이 좋을 때를 기다리시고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운이 나쁠 때 포기를 해버리면요, 좋은 운이 왔을 때 너무 억울하잖아요. 억울하죠. 그렇죠? 저한테도 해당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가장 좋은 개운법은 뭔지 이미 다 알고 계시죠? 네. 주변에 운 좋은 사람들, 나와 에너지 기운이 맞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여러분들도 더 운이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주변에 운 좋은 사람들 옆에 많이 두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얘기가 공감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공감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